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자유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월 이십육일은 우리나라 사법부의 사망 선고일입니다. 법원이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에서 이재명에게 무죄를 선고했는데요. 이 사법부의 썩어빠진 판결이 앞으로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너무나 걱정이 되고 두렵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암흑 속에 갇히게 됐습니다. 관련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재명이 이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아, 선거권이 박탈되는 일 심형에 관련해서 비교하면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는데요. 관련 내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어, 공직선거법 제이백오십조 일 항에서 정한 후보자 행위에 관한 허위사실 공표죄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서울고등법원 형사 육 다시 이 부 부장판사는 최은정입니다. 그래서 피고인은 무죄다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각각의 이, 어, 유죄 판결과 관련해서는 무죄 판결과 관해서는 사유를 적어주었습니다. 먼저 골프 관련 판결입니다. 골프 관련돼서는 김문, 고 김문기 씨와의 관계에 대한 부분이 어, 쟁점이 됐는데 이렇게 정반대로 일 심과는 반대로 판결을 했습니다. 어, 이재명이 김문기 씨와 골프를 친 것처럼 국민의힘이 전체 일행 중 일부를 떼내서 오려내서 어, 사진을 보여줬는데 이것이 조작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한 것은 무죄다. 그러니까 허위사실 공표가 아니라고 봤습니다. 일 심하고 정반대죠. 그리고 골프 관련 발언을 김문기와 함께 간 해외 출장 중에 골프를 안 쳤다고 해석할 수가 없고 허위성을 인정하기도 어렵다. 이것도 무죄로 선고를 했습니다. 무슨 말장난 같아요. 이 부분을 무죄 처리를 하면서 이재명이가 일 심에서, 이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것입니다. 다음 내용 보시죠. 다음은 백현동 관련 판결입니다. 이 백현동도 다 무죄로 봤습니다. 먼저 백현동 관련 국토부의 협박이 있었다는 발언입니다. 이것도 허위사실 공표로 처벌할 수 없다. 이렇게 서울고등법원은 판결을 했는데요. 이유는 증거를 종합해보면 백현동 발언의 의미는 국토부의 법률 요구에 따라 어쩔 수 없이 용도 지역 변경을 했다는 것이지 이를 의무조항에 근거해 피고인이 불가피하게 용도 지역 변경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이재명의 변론, 이재명의 주장을 그대로 인용을 한 겁니다. 받아준 겁니다.
그러면서 이 발언은 민간업자에게 특혜를 주기 위해 용도를 변경한 것이 아니냐는 질문에 대한 해명을 요구하는 과정에서 나온 발언이다. 아니 뭐 이런 것까지 상황 설명까지 해줘요, 재판부가. 네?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한 부분에, 이재명의 주장한 부분에 대해서 뭐 인용할 만한 부분이 있으면 거기만 인용하면 되지. 왜 상황에 대한 설명까지 해주고 이거 뭐, 뭐 하는 겁니까? 의도가 좀, 좀 불순해 보입니다. 자, 어, 용도지역 변경은 피고인, 그러니까 이재명의 자의가 아닌 타의에 의한 것이다. 이거 이재명의 주장 그대로 아닙니까? 당사자 입장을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라고 압축한 것인데 이 표현은 상대적으로 주관적인 발언이다. 이렇게 두둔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용도지역 변경이 이뤄질 무렵 전체가 아닌 성남시만을 특정해서 국토부가 세 차례 용도 변경을 보냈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그 부분을 모두 법률상 근거가 명시됐다라고 봤습니다. 또 어, 법률에 의한 요구했다라고 발언한 부분은 허위라고 볼 수 없다. 그러니까 이 국토부가 요구한 부분을 법률에 의한 요구다. 이 부분이 쟁점이 됐는데 이 부분도 처벌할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판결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주장한 걸 다 인정을 해버린 거예요. 네? 다음, 고 김문기 씨 관련 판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이재명의 이 시장 재직 때 하위 직원 김문기 씨를 몰랐다는 발언은 교유, 뭐 교류란 비슷한 말인데요. 행위를 부인한 것이라 볼 수 없다. 이게 교유 행위를 부인한 게 아닌가요? 그럼 뭔가요? 모른다고 그랬는데. 네? 자, 허위사실 공표 처벌이 안 된다. 이렇게 또 판결을 했습니다. 선거법으로 처벌하는 행위를 부인한 것으로 보기도 어렵다. 뭐 다 봐줬어요. 그러면서 어, 경기도지사가 된 다음에 김문기를 알았다는 발언 역시 허위사실 공표죄로 처벌할 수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왜 그게 허위사실 공표가 아닙니까? 그 전에 이미 알고 있었고 골프 치고 얼굴도 보고 골프 치고 밥 먹고 낚시 가고 이거 아닙니까? 이게 범죄와의 전쟁에서 니네 서장 어디 살지? 나 사우나 가고 밥 먹고 너무나 비슷한 내용 아닌가요? 하여튼 여러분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김문기 씨를 몰랐다는 발언 모두에 대해서 유죄 근거가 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판단을 한 것입니다. 자, 어, 재판부는 이재명이가 주장한 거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모두 다 인정을 해줬습니다. 이게 정말 말이 됩니까? 정말 기울어진 운동장이에요. 네? 저희가 계속해서 에, 좌파 사법 카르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보도를 해드렸었는데 정말 이 좌파 사법 카르텔이 우리나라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붕괴시키고 있어요. 어떻게 이재명에게 이걸 무죄 판결을 내릴 수가 있습니까?
제가 여기 들어오기 전에 어, 기사를 잠깐 제목만 봤는데 일 심에서 실형, 어, 집행유예, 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일 년 육 개월 이 실형이 어, 무죄로 선고되는 게 그동안의 판례를 다 조사해보면 일 점 육 퍼센트, 일 점 육칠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일 점 육칠 퍼센트를 이재명이는 뚫고 들어간 거예요. 예? 이게 말이 됩니까? 그거를 이 좌파 사법 카르텔이 무죄를 선고를 했습니다. 자, 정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월 이십육일은 대한민국 에, 사법부의 사망 선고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너무나 실망스러운데요. 하지만 여러분, 아직 끝난 게 아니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이재명은 재판을 너무 많이 받고 있어요. 지금 어, 아직까지도 여러분들이 희망의 끈을 놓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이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관련돼서 지금 재판을 받고 의혹이 있는지 저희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자, 이재명 어, 여덟 개 사건에서 열두 개 혐의로 지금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심에서 에, 무죄가 나오긴 했지만 여러 가지 어, 재판이 걸려 있습니다. 먼저 음, 성남에프씨 후원 의혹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냄새가 구린내가 진동을 해요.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성남에프씨 구단주잖아요, 성남시장이. 그래서 네이버, 두산건설, 차병원 등으로부터 총 백육십억 원대의 후원금을 받습니다. 뭐 여기에는 뭐 금전도 있고요. 다른 여타 현물도 있습니다. 자, 이거를 왜 해줬겠습니까? 갑자기? 아니겠죠. 뭔가 기업들이 이익이 나지 않는 곳에 투자를 합니까? 그렇지 않죠. 그 후에 보면 여러 가지 어, 이 기업들, 후원한 기업들의 유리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뭐 용도 변경을 해준다거나 뭘 허가를 해준다거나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대가로 인허가와 세제 혜택 등 행정적 편의를 제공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은 이재명이가 이를 제삼자 뇌물죄를 취한 것이다, 이런 죄값으로 죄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은 여기서 뭐라고 주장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어, 후원금은 이 성남 시민을 위한 공익 목적이었다. 그러면서 기업들과의 거래에는 불법적인 요소가 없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조사는 검찰이 안 합니까? 이 현금의 흐름을 조사해서 뭐 만약에 이건 의혹입니다. 이재명이한테 현금이 갔을 의혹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도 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재명이는 이렇게 우기고 있는 거죠. 이게 성남에프씨 어, 후원금 의혹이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의혹 보시겠습니다.
자, 드디어 대장동이 나왔습니다. 대장동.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입니다. 어, 이 대장동 개발 여러분들 너무나 많이 들으셨죠? 이 개발 사업에서 민간업자들에게 막대한 이익을 몰아줬다는 의혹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원래 대장동 개발 사업 이 성남시에는 굉장한 화두였습니다. 이 전 시장 때도 시도를 했지만 실패를 했고요. 이재명이가 결국 여러 가지 정말 묘수를 쓰고 내 머리 굴리고 해서 뭐 통과를 시켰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런 의혹들이 생깁니다. 자, 개발 시행사 여러분 아, 아시죠? 화천대유, 천화동인, 이게 해당 사업으로 칠천억 원이 넘는 이익을 받았고요. 이 과정에서 이재명이도 이익을 가져갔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의심이 나오는 겁니다. 저 화천대유에 누가 있었습니까? 여러 명 있었죠. 네? 김만배가 좀 뭐라 저기 다 해봐가지고 이 화천대유에 이 그 대법, 대법관 있지 않습니까? 권순일. 이 권순일이 예, 이재명의 경기도지사 시절에 무죄를 선고하는 바람에 이렇게 이재명이 오늘의 어, 상황이 있게 된 겁니다. 딱 잘 넘어갑니다. 미꾸라지처럼. 네, 오늘도 넘어갔네요. 목에까지 정말 찼다고 생각했는데, 야, 정말 그거는 인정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집념, 아, 정말 넘어가네요. 하지만 하늘은 알고 있습니다. 죄값은 꼭 치르게 돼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어, 이 관련돼서는 이재명이 뭐라고 주장을 하는지 아십니까? 아, 자신이 대장동 사업에서 민간업자들이 더 많은 이익을 가져가지 못하게 막았다 이겁니다. <laughs> 칠천억을 줘놓군요. 그리고 성남시에 이익을 가져오도록 설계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세 번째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돌아야겠습니다. 세 번째는 백현동 특혜 의혹입니다. 아까 백현동과 관련돼서 거의 공직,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가 지금 무죄로 뒤집혔는데요. 이 백현동과 관련된 내용은 특정 민간업자에게 대장동하고 똑같습니다. 수법이 편의를 제공했다는 의혹입니다. 또 성남시는 민간업체가 아파트 용적률을 백 퍼센트에서 오백육십 퍼센트로 여러분들 다섯 배, 오 점 육 배로 올리는 거에 대해서 성남시가 이거를 허가를 해준 거예요. 이 허가권이 누구한테 있습니까? 성남시장 이재명이한테 있던 거예요. 그럼 뭐 너무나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용적률이라는 게 이 그 공간 안에, 땅 그 공간 안에 얼마나 건물을 지을 수 있는지, 올릴 수 있는지를 어, 표시하는 퍼센티지 아니겠습니까? 백 퍼센트면 뭐 그렇게 많이 올리지도 못해요. 지금 그 상황에서 그대로고요. 오백육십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금전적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자, 이 과정에서 로비와 특혜가 있었던 것이 아닌지 검찰이 지금 조사 중이고요. 그리고 성남시가 용적률 상향을 허가해줌으로써 민간업체가 막대한 이득을 챙겼고 이 과정에서 특혜나 로비가 있었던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안 나오겠습니까? 나오고도 남죠. 자, 이게 바로 백현동 특혜 의혹입니다. 다음 의혹 보시죠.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이 쌍방울 의혹입니다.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인데, 이재명이 경기도가 남북 교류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다양한 이제 대북 그 협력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경기도나 뭐 정부 기관이 직접 송금을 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에, 국제적인 대북 제재 위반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됐던 것을 쌍방울 그룹이 대신 송금을 해줍니다. 그것도 팔백만 달러입니다. 검찰은 대가성 거래 또는 뇌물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재명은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송금 사실 자체를 부인합니다. 난 안 했다. 예? 경기도와는 무관한 일이라고 주장합니다. 아니, 대납이니까 대신 송금을 했는데 자기네가 보낸 흔적이 있겠어요? 없죠. 예? 쌍방울 회장한테 뭔가 당근을 주면서 대신 좀 보내달라 이렇게 했겠죠. 의혹입니다. 사실이 아니고. 자, 이게 바로 쌍방울 그룹 대북송금 의혹입니다. 또 다음은 대선 경선 당시 허위사실 공표 혐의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민주당 대선 경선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다 모든 의혹들이 국민의힘이 제기한 게 아니에요. 처음에 제기한 건 이 대선 경선 과정에서 민주당 경선 후보들이 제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민주당의 정보 수집력이 국민의힘보다 훨씬 뛰어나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건 다 같은 당에서 불거진 의혹들입니다. 보시죠. 어, 이 경선 과정에서 이 성남 아까 말씀드렸던 에프씨 후원금 의혹, 대장동 의혹 다 나왔고요. 여기와 관련해서 또 허위 발언을 했다고 지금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자, 후원금 관련해서 후원이 적법했다, 자신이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발언한 것이 이게 허위 발언이라는 거고요. 대장동 개발과 관련해서는 성남시는 공공이익을 우선했다라고 밝혔는데 이게 또 허위 사실이다. 이런 의혹입니다. 다음은 변호사비 대납 의혹입니다. 참 돈과 관련된 의혹이 많아요. 돈 욕심이 많은 건가요? 네? 전부 다 돈과 관련된 얘기예요. 보십시오. 재판 과정에서 변호사비로 거액을 지출을 했습니다. 그랬겠죠. 이렇게 재판 많이 했고 예전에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이를 쌍방울 그룹이 대신 지불했다는 의혹입니다. 네? 검찰은 변호사비가 대납됐고 그 대가로 쌍방울 그룹에 특혜를 제공했을 가능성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뭐라고 하겠습니까?
변호사비 내가 냈다. 대납 의혹은 허위다. 다 아니다죠. 다 아니다. 근데 희한하게 법망을 요리조리 잘 피해가요. 미꾸라지예요, 미꾸라지. 네? 변호사라서 그런지 처음에 시도할 때 치밀하게 계산을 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꼬리가 잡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셨습니까? 제가 이 조사를 하면서 예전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어, 성남시에서 변호사 활동할 때 이재명이가 변방의 장수였습니다. 정말. 네? 이 주류에 끼지 못하는. 그러면서 민주당을 겉돌고 하다 하다 어떻게 이 변방의 변호사, 변방의 장수가 어찌어찌 해서 이 성남시장 공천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성남시장 공천을 받고 난 뒤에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 거 아닙니까? 세상에 어떤 지자체장이, 기초단체장이 이렇게 많은 의혹을 받습니까? 여러분들, 아니 때 굴뚝에 연기가 안 나요. 조금이라도 난이 불을 붙이니까 뭐 연기가 나죠. 이거 다 문제가 있는 것들입니다. 어떻게 이 많은 의혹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거기다 재판은 그냥 갑니까? 다 검사들이 검찰이 뭐 조작했다, 뭐 탄압이다 이러는데 검찰이 바보입니까? 예? 그럴 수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이게 설득력이 있고 증거가 있기 때문에 재판이 진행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재명이가 잘 어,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고 있는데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정치적인 체급을 키우고, 네? 경기도지사가 되고 또 거기에서 뛰어넘어서 당 대통령 후보가 되고 뭐 아깝게 패했지만 다 국회의원 되고 당 대표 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어? 난 하나만 남았다 이러고 있을 텐데요. 자, 여러분들 너무 심려하지 마십시오. 하늘은 심판을 내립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음, 저희 신문자유일보, TV자유일보 성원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여론조사 결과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피고인 신분인 사람이 이 대통령이 될 경우에 진행 중인 재판이 계속돼야 한다는 응답이 오십, 무려 오십이 퍼센트로 집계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자, 지금 화면을 통해 보시고 있는데요. 더 퍼블릭과 파이낸스 투데이의 의뢰로 여론조사 공정에서 지난 이십사일, 이십오일 양일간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성인 남녀 천한 명을 대상으로 형사사건으로 기소돼 재판 중인 피고인이 대통령이 될 경우 재판 진행을 계속해야 될지 묻는 여론조사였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오십이 퍼센트가 계속돼야 된다고 응답을 했고요.
어, 피고인이 대통령에 당선되면 재판을 중단해야 한다는 응답은 삼십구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잘 모르겠다가 팔 점 칠 퍼센트였고요. 자, 이 계속 재판해야 한다는 응답은 지난 조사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또 중단해야 한다는 응답은 사 점 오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보면은 지역별, 성별 모두 재판을 계속해야 한다는 응답이 중단한다는 것보다 높았습니다. 그리고 지역별로 보면은요, 어, 광주 전남북도 재판을 중단, 어, 기속해야 한다는 의견이 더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전 지역에서 재판을 계속해야 한다. 대통령이 되더라도 그 의견이 높았던 것입니다. 어, 남녀별로 보면은 남성 중단이 삼십팔 점 오, 계속이 오십육 점 삼이었고요. 여성 중단이 사십, 그리고 계속이 사십칠 점 팔로 나타났습니다. 자, 연령별로 보면 조금 다릅니다. 이 민주당의 콘크리트 지지층 사공오공 세대는 중단해야 한다 이렇게 밝혔고요. 나머지 전 연령층은, 어, 계속해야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이번 조사는 구조화된 설문지를 이용한 무선 에이아르에스 전화로 휴대전화 알디디 자동응답 방식 백 퍼센트로 피조사자를 선정했습니다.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어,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고요. 응답률은 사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어, 표본은 성, 연령, 지역별 인구 비례에 따른 할당 추출, 에, 통계 보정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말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인구 통계 기준, 에, 성과 연령, 에, 지역별 셀 가중값을 부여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이번 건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재판 중인 사람은 대통령이 되더라도 재판을 계속 받아야죠. 법 앞에 평등하다면서요. 그러려면 재판 중인 사람이 대통령이든 일반인이든 다 계속 진행이 돼야겠죠. 이거는 뭐 당연한 결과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현명합니다. 이재명만이 우리 국민들을 우습게 알고 가지고 놀고 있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 지금 오늘 삼월 이십육일 아까 제가 사망, 사법부의 사망 선고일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어, 근데 여러분들 천안함 폭침날이 역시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오늘이 폭침날이었습니다. 십오 년 전 이 천안함이 북한에 의해서 폭침이 됐는데요. 이 북한을 추종하는 세력이 어딥니까? 바로 민주당 아니겠습니까? 이 민주당의 대표가 누굽니까? 바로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에게 이런 네, 무죄를 선고한 우리 좌파 사법 카르텔, 정말 안 되지 않겠습니까? 하늘에 있는 우리 폭침 용사 사십육 인이 한탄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간단하게 우리 자유일보 기사 하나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면 기사입니다. 자, 어, 민주당 뭐 예정대로 최상목, 지금은 부총리죠. 부총리를 예정대로 탄핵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의 억지 줄탄핵인데 전패가 불보듯 뻔하다 이런 기사고요. 어, 망은역을 계속 임명해야 된다 이겁니다. 지금 어, 이재명이 무죄가 나왔으니까 이제 한 고비 넘었다. 이제 마지막 퍼즐만 남았다 이러고 몰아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과연 그렇게 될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셨습니까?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음, 저희가 자세한 내용을 준비했는데 음, 여러분들이 만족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조금 더 자세하고 어, 신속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신문자유일보, TV자유일보 여러분의 구독과 성원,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